여러분 안녕하세요. 함양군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큰 소리로 울면서 이 세상에 태어나 가진 것은 없어도 비굴하진 않았다. 때론 사랑에 빠져
사랑에 빠져
비틀댄 적이 있지만
비틀댄 적 있지만
입술 한번 깨물고
입술 한번 깨물고
사내답게 웃었다. 긴가민가 하면서 조마조마하면서
조마조마하면서
설마 설마 하면서 부대끼며 살아온 이 세상을 믿었다.
이 세상을 믿었다.
나는 나를 믿었다.
나를 믿었다.
추억 묻은 친구여,
추억 묻은 친구야.
물론 너도 믿었다.
믿었다.
우리 함양군을 사랑하는 만큼 박수와 함성! 한때 철없던 시절,
한때 철없던 시절,
방황한 적이 있지만
방황한 적 있지만
소주 한 잔 마시고
소주 한 잔 마시고
사내답게 잊었다. 긴가민가 하면서 조마조마하면서 설마 설마 하면서 부대끼며 살아온 이 세상을 믿었다.
이 세상을 믿었다.
나는 나를 믿었다.
나를 믿었다.
추억 묻은 친구야,
추억 묻은 친구야.
물론 너도 믿었다.
믿었다.
미련 같은 건 없다.
미련 같은 건 없다.
후회 역시도 없다.
후회 역시도 없다.
사내답게 살다가
살다가
사내답게 갈 거다. 사내답게 갈 거다.
아이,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죠? 반갑습니다. 제가 함양에는 처음입니다. 우리 함양 산삼 축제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일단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우리 함양 국민들이 <laughs> 만들어주신 가수, 여러분의 미소천사, 산삼 먹고 잘 자란 가수 나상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내려오면서도 어, 유튜브 라이브를 보면서 굉장히 많이 걱정을 했어요. 비가 와서 여러분들이 많이 추우실 텐데 어, 건강에는 문제가 없을지 참 걱정이 많이 되는데 지금 좀 괜찮으세요? 제가 생각보다 굉장히 양심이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비를 맞고 계시잖아요. 그쵸? 저는 지금 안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노래 중간에 어, 제 찔리는 양심을 해소하고자 여러분들께 가까이 다가갈 예정인데 어, 그때까지 자리 비우지 마시고 여러분들 함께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곡 우리 함양 국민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좋아하시는 곡입니다. 옹이 들려드리고 계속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들 함께 불러주세요. 사랑의 불씨 하나 가슴에 불 질러놓고 내 정이 등을 돌린 그 사랑 지우러 간다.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 빼지 못할 옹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 너무 깊어 옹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고맙습니다. 아, 아, 혹시나 날씨가 좀 춥고 비가 와가지고 여러분들께서 많이 자리를 비우시지 않을까, 대구로 돌아가시진 않을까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어요. 근데 야, 의리가 정말 대단하시네요. 이렇게 기다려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어, 일단 어, 오늘 저 말고도 다른 가수분들, 팬분들도 굉장히 많이 오셨습니다. 어, 제이피엘 분도 계시고요. 어, 끝까지 자리 지켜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항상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전국 각지 방방곡곡을 함께 저와 함께 해주시는 우리 상도바라기 애기들 너무 고맙습니다. 네, 우리 아버님도 너무 감사드려요. 예, 음악 소리가 이렇게 크게 나오는데도 아버님 목소리가 뚫고 비를 뚫고 여기까지 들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제가 아버님 목청이었으면 더 훌륭한 가수가 됐을 텐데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우리 함양 산삼축제 준비하시느라 너무나 고생 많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 감독님, 피디님들, 우리 무대 연출, 그리고 안무팀 모든 분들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또 전국에서 많은 각지에서 우리 많은 국민 여러분들께서 함양을 찾아올 수 있게 준비해 주신 우리 진병영 군수님, 혹시 자리에 계신가요? 지금 자리에 안 계시죠? 아마 바쁘셔가지고. 혹시 여러분들 함양군청이 어느 방향에 있습니까? 저쪽이요? 요쪽? 옆에? 그러면 개인적으로 <laughs> 우리 군수님께 인사 좀 드리고 오겠습니다. 군수님 상도 왔습니다. 이쁘게 봐주세요.
아마 들렸을 겁니다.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여러분들 오신 김에 전국에서 제일 효능이 좋은 산삼 많이 사주시고요. 산삼이 우리 여성분들께 피부에도 좋지만 남성분들께 좋대요. 어디라고 제가 말씀을 못 드리는데 굉장히 좋답니다. 우리 사포닌 성분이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구매해 주시고 다음 곡 여러분들 산삼 먹은 것처럼 이 노래 듣고 힘내시라고 나상도의 콕콕콕 들려드리고 계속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놀아보자! 콕콕콕 찍어줘요. 두근두근 사랑의 포키로 콕콕콕 찍어줘요. 펑크처럼 찍어줘요. 화끈하게 쌀하게 달려와요. 눈알이 나의 꽃사진 님도 보고 뽕 따고 따고 상도님이 사랑의 포로 미꾸라지 싫어요. 딱 말고 잡아줘요. 화끈하게 꼭 안아주세요. 콕콕콕 찍어줘요. 두근두근 사랑의 포키로 콕콕콕 찍어줘요. 펑크처럼 찍어줘요. 하나 다 같이 소리 질러! 화르르 애간장을 태워줘요. 함양군민 나의 불나비 한눈 팔지마 나만 찍어줘요. 내 가슴에 따라오세요. 변덕스러운 내 미워요. 딴 놈 보지 안아줘요. 아싸라게 꼭 안아주세요. 여러분 다 같이 콕콕콕 찍어줘요. 두근두근 사랑의 포키로. 자, 이번엔 이쪽 콕콕콕 찍어줘요. 포키처럼 찍어줘. 여러분 다 같이 콕콕콕 찍어줘요. 두근두근 사랑의 포키로. 한 번 더. 콕콕콕 찍어줘요. 포키처럼 찍어줘요. 포키처럼 찍어줘요. 네, 아, 고맙습니다. 앵콜이요? 아이고, 아버님이 성격도 급하시다. 제가 함양까지 왔는데 이렇게 세 곡만 준비하고 그냥 뭐 가겠습니까? 예, 의리하면 나상도인데. 예, 여러분들 앵콜 외칠 때까지 계속 부르고 갈 테니까 아무 걱정 마시고, 제가 처음에 무대 올랐을 때 말씀을 드렸죠. 양심을 저버리고 싶지 않다고. 자, 지금 이 곡부터는 제가 신나게 내려갈 텐데, 사실 지금 비 안 맞은 상태에서가 아마도 가장 제일 잘생겼을 거예요. 자, 밑에 내려가면 어, 머리가 좀 눌리고 옷이 비쳐가지고 젖꼭지가 보일 수도 있고, 예, 비쳐서 팬티가 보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혹시나 카메라로 담으셔도 개인 소장만 해주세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오늘 카메라 들고 계신 분이 많아가지고 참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는데, 우리 의리 있는 함양 국민 여러분들께서 저를 지켜주실 거니까 다음 곡 신나는 트로트 메들리 들려드리고 계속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다 같이 박수와 함성! 박수 한번 가볼까요? 울지마 울긴 왜 울어, 그 사랑 때문에 잊혀질 거니 추억 저녁이고 한잔 실장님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인생이란 이별이 아니느냐. 울지마 울긴 왜 울어, 바보처럼 울긴 왜 울어. 반갑습니다. 어, 어머니 감사해요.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조심하시고. 자, 가볼게요.
짜라짜라 나상도, 짜라짜라 나상도,
나상도 무조건이야.
짜라짜라 나상도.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나상도 달려갈게.
사람들이 나를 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라짜라짜라 나상도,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그 사랑이야.
사랑 다 같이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라짜라짜라 나상도.
자, 이쪽에 계신 분들도 제가 좀 인사를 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어머니 건강하세요.
나상도 상도 상도 나상도 상도 상도.
어머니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나나나나나.
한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쭈루쭈루쭈
남팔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바지에 눈빛아
자, 다같이 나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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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트위스트 추면서 난 처음 그녀를 알았고 <laughs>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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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던 사랑했던 사람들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함양군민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앵콜이요? 고맙습니다. 어, 정말 정말 생소했던 게 중간중간에 의자 때문에 길이 막히니까 우리 어머님들께서 의자를 열어주시네요. 어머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오늘 함양 산삼축제 이렇게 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의 관심으로 이렇게 상도가 함양에 왔는데 어떻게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아, 그리고 깜짝 놀랄 만한 뉴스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제가 아까 함양군청 쪽으로 인사를 드렸었죠? 군수님이 오셨어요. 김영 군수님, 잠깐만 제가 정말 죄송한데 무대로 잠깐 모셔도 될까요? 우리 관광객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아유, 안녕하십니까. 어, 군수님 그래도 뒤에 분들이 예, 안 보이시니까 한번 무대에 올라오시고 조심하시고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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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이고 뭐 제가 드려야 되는데 군수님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아까 찾았을 때 올라오면 춤추다 할까 싶어서 그래서 제가 안 왔습니다. 어, 오면 또 가수 앞에 노래 부르라고 그러면 제일 바보잖아요. 아마추어가 노래 부르면. 그래서 우리 나상도 가수님, 우리 함양 제십구 회 산삼 축제에 오셔서 열정적인 노래를 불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오늘 함께 하시는 분들 즐겁습니까? 네, 비록 비는 조금 오지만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한 추억 만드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군수님. 아, 군수님 하나만 또 약조를 좀 해주시고 가시죠. 다음에도 저 불러주실 겁니까?
다음에도 불러도 되겠습니까? 네, 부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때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군수님. 감사합니다. 아, 이게 또 제가 선물을 여러분께 드려야 되는데 선물을 제가 받았습니다. 자, 마지막 곡 여러분들 더 신나는 댄스 메들리 끝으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댄스 메들리니까 여기 정말 함양 나이트에 왔다고 생각하시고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자, 앞에 분들 옆에서 안 일어나면 일어나라고 빨리 좀 뭐라고 해주세요. 자, 다 함께 일어나시면 신나는 댄스 메들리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준비되신 분들만 박수와 함성! 가자! 하! 이쪽 박수! 자, 이쪽도 한 번 더 뒤쪽!
이제는 웃는 거야 스마일 어게인. 행복한 순간이야 해피 데이.
움츠린 어깨를 펴고 이 세상 속에 힘든 일 모두
지워버려 슬픔은 잊는 거야 네버 크라이. 뜨거운 태양 아래 써니 데이.
언제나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라면 돼. 나의 주위를 둘러봐 힘겹다 느낄 때 맑은 어린아이의 모습에
미소 닮아봐. 이제는 웃는 거야 스마일 어게인. 행복한 순간이야 해피 데이.
움츠린 어깨를 펴고 이 세상 속에 힘든 일 모두
지워버려 슬픔은 잊는 거야 네버 크라이. 뜨거운 태양 아래 써니 데이.
언제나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라면 돼. 전방에 오승환 함성 발사! 외로운 소리 없이 어디론지 가고 싶어 흘러가는 구름처럼 정처 없는 이 내 발걸음
허전한 내 맘
그대는 알 거야. 귓가에 맴도는 그대의 속삭임
왜 이리 내 맘
적시 어김없이 애타는 마음을 너는 알겠지.
옛날 일월 그리는 갈까 왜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 넌 내 마음을 알고 있겠지. 우리 서로 사랑하니까.
마지막 한 절 신나게 노래보자.
하지만 난 괜찮아. 내 사랑이 떠나는 널 다시 내게 돌려줄 건 난 날 떠나지 마.
알아. 다 같이
가는 널 볼 수가 없어. 너 떠나지 마. 난 네 모습만 보며 서 있어. 다시 한번 말하지 마. 제발 날 떠나지 마. 내 사랑이 너의 모든 길을 비춰줄 거야. Oh baby.
고맙습니다. 함양군 여러분들.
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때 산으로 올라가 소리 한번 질러봐. 나처럼 이렇게 가슴을 펴고 누구나 세상을 살다 보면 맘먹은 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어. 그럴 땐 나처럼 노래를 불러봐. 기쁘다 슬프게 엇갈리고 자주가 용기가 교차되고 만나가 이별을 나누면서 그래도 우리 사랑하고 뜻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고 맘먹은 될 때도 있어. 다 그런 거야. 누구나 세상에 그렇게 돌아가니까 그렇게 사는 거야. 우리가 엇갈리는 세상 속에서 내일이 다시 찾아오기에 우리는 희망을 갖고 사는 거야. 마음대로 일이 되지 않을 때 하던 일을 멈추고 여행을 떠나봐. 바다를 찾아가 소리를 질러봐.
다시.
마지막.
감사합니다.
대단합니다.